세상에는 다양한 CFD 솔루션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떤 솔루션이 나에게 가장 필요할까요? CFD 실무자를 만나 직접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준비는 다 되셨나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인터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오늘 CFD 솔루션에 대해서 하실 말씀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렇게 익명보장 요청을 주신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저는 제품별 소개를 해주신 줄 알았습니다.
네, 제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CFD 소프트웨어들의 진실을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게 말씀하시니 저까지 긴장이 되는데요.
네.
각오가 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몇 가지 CFD 소프트웨어를 써봤는데요. 제가 말한 진실을 참고하셔서 실무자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릴 텐데요.
네.
잘 답변해 주시면 많은 실무자분들이 이제 솔루션을 선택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CFD 솔루션 관련 질문을 드릴 텐데요. 맞으면 O, 틀리면 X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CFD를 어렵게 느끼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해석을 위한 전처리 과정이 어렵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이 경우 복잡한 격자 기반보다는 입자 기반의 솔루션이 실무자에게 편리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네, X 들어주셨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신중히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관리 측면인데요. CPU 기반의 CFD 솔루션은 GPU 기반의 해석 솔루션에 비하여 고사양의 장비를 필요로 하게 되기 때문에 실무자에게 불리하다.
그렇진 않습니다.
아, 네, 이번에도 X 들어주셨습니다. 정말 X 맞으신가요?
네, 그건 맞아요.
아, 네. 네, 저랑 <laughs> 저희 예상 답변과는 조금 많이 달라서 제가 좀 당황을 했습니다. 정말 다 써본 전문가 맞으시죠?
예.
아, 네, 그러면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신중히 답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CFD 솔루션 프로그램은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면서 분야나 사용처에 따라 나에게 맞는 기능 개발이 중요할 것 같은데 역시 이런 면에서 유리한 솔루션을 선택해야겠죠?
또 그렇지 않습니다.
아, 네, 이번에도 X 들어주셨는데 아까부터 계속 X만 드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아니, 박사님, 제가 대학원에 다니면서 CFD를 조금 써봤는데 답변해주신 이런 답변들이 조금 아닌 것 같은데요. 정말 약간 신빙성 측에서 CFD 프로그램 다 써본 전문가 <laughs> 맞으신가요? 실무자분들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제가 말하는 사실들을 잘 참고해서 실무자분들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국내 최초 3D 기반 유체해석 시뮬레이션 NFLOW는 CAD 파일을 NFLOW에서 변환하기만 하면 돼서 격자 생성 제로, 해석의 전처리 과정을 간소화해서 본해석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둘, NFLOW는 대규모 해석도 빠르게, 해석을 돌려놓으면 결과를 가시화하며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셋, 국내 기술력으로 개발되고 기업 내 부설 연구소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기능 개발 요청하면 빠르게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넷, 제품이 업데이트될 때 원활한 사용을 위해 고사양 장비를 장만할 필요 없이 최신 GPU 카드만 바꿔주면 끝! 유지관리비를 줄일 수 있으니까 유지관리비에 드는 걱정도 줄일 수 있겠죠.
네, 아니, 박사님, 지금 말씀하신 내용 다 장점이잖아요.
결론은 NFLOW 같은 경우에는 GPU 가속을 지원해서 수치 해석을 수행합니다. 그로써 수치 해석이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수치 해석을 수행하는 동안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GPU 자체를 주요 가속 연산장치로 쓰는 만큼 워크스테이션을 신형으로 교체할 이유 없이 VGA 카드만 교체해도 성능이 상당히 향상됩니다. 따라서 새로운 워크스테이션을 구입할 이유도 별로 없어지죠. 근데 내 거는 그래서 언제 바꿔준다는 거야? 어쨌든 그건 그렇고 결정적으로 이 NFLOW 같은 경우에는 개발하는 개발사가 한국에 있습니다. 그런 만큼 한국에서 요구하는 기능들의 개발이 빠르게 진행될 수밖에 없죠. 그런데 기능이 빨리 개발된다는 것은 이런 기능을 필요로 하는 업무들에 대해서 그런 업무 delay나 업무 중단의 확률이 줄어듭니다. 내 업무가 계속해서 진행된다는 문제가 있겠죠. 실무자 여러분들은 이러한 사항을 꼭 기억해주세요.